요즘 우리나라 같은 경우 아기를 낳는 가구 수가 줄고 있죠. 그래서 정부에서는 다양한 특단의 대책을 내놓고 있습니다. 특히 아기를 기르는데 상당한 비용이 들어가는 만큼 경제적 지원책이 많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신생아 출산 및 주거 안정을 위한 신생아 특례 대출은 역대급 지원을 자랑합니다. 주택도시기금의 신생아 특례 버팀목 대출은요, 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 신생아를 출산한 무주택 세대주라면 무려 삼억 원까지 지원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. 금리는 최저 일 점 일 퍼센트에서 최대 사 점 일 퍼센트까지로 매우 저렴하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기간도 무려 십이 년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으며 조건은 부부합산 연소득 일억 삼천만 원 이하, 맞벌이일 경우 이억 이하 순자산이 삼억 삼천칠백만 원 이하일 경우 가능합니다. 두 번째로 신생아 특례 전세자금 대출도 있죠. 소득은 부부합산 연소득 이억 원 이하이고 순자산 가액은 삼 점 삼칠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. 전세대출 또한 이십오 년 이후 출산한 가구에게 이 점 오억 원의 소득 요건을 적용됩니다. 소득 요건 때문에 신생아 특례 대출을 이용하지 못했던 분들이라면 최고의 기회라고 할 수 있죠. 금리는 일 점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까지인데요. 대출 한도는 가구당 삼억까지고 전세금액의 팔십 퍼센트 이내까지 빌릴 수가 있습니다. 최장 십이 년까지 특례금리 이용이 가능하죠. 끝으로 소액이 급한 주부님들도 계실 겁니다. 이럴 때 활용해 보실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단비뱅크 휴대폰 비상금입니다. 소액결제 현금화 방식으로 신용점수 등이 필요 없이 간단하게 휴대폰만 있으면 곧바로 가능한데요. 신용카드가 있는 경우 오백만 원까지, 휴대폰이 있는 경우 이백만 원까지 이용이 가능해 총 칠백만 원 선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상 대출박스에서 아기를 출산한 분들을 위한 정보를 전달드렸는데요. 다들 합리적인 소비 습관으로 꼭 필요할 때만 대출을 받아야겠습니다.